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성룡입니다. 아, 우하귀 쪽을 한번 보시죠. 네, 흑이 음, 백에 이제 두 칸 높은 걸침에 이렇게 위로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 이제 그 잘 받지 않으면 그 상대 함정에 걸려드는데요. 어, 이 수의 이제 첫 번째 목적은 어, 이렇게 위쪽으로 젖히면요, 끊어가지고 예, 백이 좋은 결과가 나오질 않습니다. 이 형태는. 예. 이거 굉장히 이걸 갖다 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요, 예, 이렇게 막아가지고 딱 아주 정확하게 급소에, 예, 백을 끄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문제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젖히는 수인데, 이게 젖혔을 때 흑은, 네, 이렇게 막습니다. 여기를. 네, 막았을 때 만약에 늘면은 이걸 막아가지고요, 백의 두 점머리를 두들긴 꼴이 되죠. 예, 두 점머리를 두들긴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 아주 그냥, 예, 이거는 흑이 좋은 모양이 되고요. 자, 흑이, 백이 여기서 이제 위로 이렇게 뭐 다수 친다든지 하는 건 뭐 대학수가 되니까 안 되고요. 어, 만약에 잇는다면은, 네, 이것도 흑도 같이 이어가지고, 예, 이것도 흑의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벌려서요. 네, 흑이 일단 하변을 굉장히 키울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백이 그냥 이렇게 는다고 가정하면 이제 이게 눌러 맞겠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여기서 뭐냐면 이렇게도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이 단 젖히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네, 여기를 두들겨 가지고요. 네, 석점을 두들겨서, 네, 흑의 모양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것도 역시 걸려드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자, 이 형태에서는요, 가장 좋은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화점에 붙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여러분 이걸 배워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걸 두면은 여기선 이거 안, 안 젖힐 수 없겠죠. 일단 막아야 되니까요. 그때 이걸 끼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 이으면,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어, 흑의 모양이 지금 여러 곳에 단점이 있습니다. 어, 근데 단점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위로 이으면 이제 이걸 끊기니까 이제 이거는 안 되겠고요. 자, 이쪽을 이으면 이제 귀를 막는 수가 이제 선수로 당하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흑은 밑으로 이어야 되는데, 자, 이때 여러분 이렇게 하나 젖혀 두고요. 받을 때 그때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예, 이 한 칸을 뛰면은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거 안 이으면 이거 끊기니까요. 그때 이렇게 호구를 쳐가지고요. 자, 단수 치고 있고 이을 때 이렇게 벌린다면은, 자, 흑의 모양도 좋습니다만 백의 모양도 우변이 굉장히 좋죠. 네, 이렇게, 어, 두는 것이, 어, 흑의 그 함정수에 빠져나가시는 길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가장 좋은 수는 뭐냐면 이 형태에서는 다르게 반응하신 게 아니고, 자, 화점을 이렇게 붙이는 것이 맥점이다. 젖히면 끼워 이어서 상대의 약점을 만든다. 자, 이을 때 여기를, 아, 젖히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만약에 이쪽을 늘면은요, 예, 이것도 이렇게 날짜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 두면은 이렇게 호구 치고요. 예, 이렇게 한 칸 띄워두면은 우변의 모양이 좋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아, 백이 잘 된 형태가 되겠죠. 네. 여러분 백이로 예, 화점을 붙여서 상대의 모양을 오히려 약점을 만들게 하는 그런 수가 아, 굉장히 필요한 때거든요. 이 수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예, 실전에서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